로지텍과 함께하는 킹 오브 클랜 삼 세트 경기입니다. 이 세트까지 김태용 선수의 이 승을 달림으로써 분위기 상당히 좋게 만들었어요.
예, 김태용 선수 지금 상당히 포스를 날리고 있는데 이때 에버에서 상당히 강력한 선수가 절실합니다.
예. 그렇죠. 만약에 이 세트까지 내주게 되면 삼 대 영 되면은 한수 마지막 선수는 그냥 all kill 해버려야지 이길 수가 있거든요.
예, 너무 싱거운데요.
아, 그런가요?
예, 좀, 예, 내보내주세요. 네, 좀 강한 선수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김태용 선수의 실력을 받쳐줄 수 있는, 어, 좀 멋진 경기, 명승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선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러면은 화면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죠. 어떤 선수가 삼 세트 구원타자로 나오게 되는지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킹 오브, 오, 김수호 선수예요.
예, 예, 김수호 선수가 왔어요.
야.
아, 정말 예, 그리웠어요.
예, 에버클랜의 그렇죠. all kill 신화를 이뤘던 김수호 선수.
<laughs>
활짝 웃고 있어요.
아, 보고 싶었어요. 예, 에버제트 라인, 라인이 살아있는 저그 포유클랜에서 삼 kill, all kill로서 상대를 완전히 셔츠시켰던, 아, 바로 그, 아, 정말 보고 싶었거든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저 눈물 날려 그래요, 지금.
예, 진정하세요.
네.
진정하시고요. 예, 김수호 선수 all kill을 만들었던 선수입니다.
네.
그냥 지금 상황이 약간 위기 상황이에요.
그렇죠.
김태용 선수, 김태용 선수 팔 대 두 번 이기면 두 번만 더 이기면 돼요.
그렇죠. 김태용 선수 all kill에 못지않은 이 킬 했거든요. 아직까지요. 그리고 더 할 수도 있고요. 최대한 어, 부자적으로 플레이하면서 방어적으로 하는 이런 선, 이런 저그 상대는 이런 식의 빌드를 많이 사용한다고 했는데 오늘 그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김수호 선수와 김태용 선수. 야, 어?
야,
무엇인가요? 자, 한번 볼까요?
치킨 같죠?
자, 치킨인가요? 치킨과 날개.
고구, 고구마 아닌가요?
예, 다리와 날개네요. 다리와 날개. 오!
아, 야,
야! 네, 날개, 날개 다섯 쪽과 그리고 다리. 오, 아, 큼직하네요.
네, 거의 거의 칠면조 수준인데요.
야, 그렇습니다.
<laughs> 네.
저 닭 맞나요?
<laughs> 네.
야, 토종닭이야, 토종닭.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먹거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야, 이번 경기 팀을 위해서 그리고 먹거리를 위해서 이겨야 돼요.
아, 그리고 이번 세트는 먹거리가 정말 에너지가 지금 정말 저 닭 날개와 닭 다리 충분한 그 단백질 에너지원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네.
이번 경기를 이기면 저걸 먹고 굉장히 더 힘이 나서 에버클랜이 뒤집기를 정말 저는 간절히 바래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자, 그럼 전장을 보겠습니다. 블리츠 X입니다.
네, 블리츠 액션 테란 대 저그가 붙습니다. 보통 이 맵은 앞마당 가져간 이후 좀 장기적으로 운영하는 맵이, 그 장기적으로 운영하는 플레이를 선호하는 맵이고요. 그리고 센터 지역과 아, 밑에 다섯 시나 일곱 시 지역은 좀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일부러 페이크로 멀티를 해주고 미끼로 활용하면서 상대방 병력을 잡아줄 수 있는 뭐 이런 식의 플레이도 자주 해줄 수 있고요. 그리고 센터 지역이 강활하지 않습니까? 저기서 벌어지는 전투 싸움, 예, 그런 것들을 잘해주는 선수, 그리고 dropship, dropship이라든지 overlord drop을 통해서 본진으로 드랍해주면서 상대방 괴롭히는, 상대방 시선을 끌어줄 수 있는 이런 식의 플레이도 잘해주는 선수가 이번 경기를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네, 게임창을 살펴보니까 김수호 선수가 킹 오브 클랜만 믿고 아무것도 안 먹고 왔다라고 했어요. 하지만 지금 이게 다 졌죠.
네.
뭐 먹은 게 없다고.
네.
그 주먹밥 한 입과 그리고 뽀빠이 과자를 먹었다고 하는데 이번 경기 이기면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에버클랜을 먹여 살리는 선수는 김수호 선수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어, 이번,
과연 김수호 선수가 지켜내게 될지 경기 준비 끝이 났습니다. 자, 삼 세트 경기 갑니다. 최후의 클랜을 가린 킹 오브 클랜 김수호 선수 이 대 영으로 뒤지고 있는 가운데 지난번처럼 역전 승부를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을지, 아니면 김태용 선수가 이번 경기 잡아내고 삼 킬을 기록하게 될지 경기 속에서 확인해보겠습니다.
어우, 그렇죠.
삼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김수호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에버클랜의 김수호 열한 시, 그리고 이에 맞서는 김태용 선수는 한 시입니다. 이인용 맵 블리츠 X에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그렇습니다. 프로에서, 프로들 간의 경기에서는 블리츠엑스에서 테란이 다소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 뭐, 김수호 선수는 전혀 그런 거 개의, 개의할 필요 없고요.
예.
예, 자신이 하던 대로만 평소만큼만 하면 돼요.
네.
그게 능력이거든요.
그래도 이 블리츠 X가 리버스 템플이나 뭐 롱기누스 뭐 이런 맵들보다는 저가 그나마 이제 할만한 맵이기 때문에 김태용, 김태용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김수호 선수를 확실히 잡아줘서 네, 그동안의 실력이 거품이었다라는 것을 확실히 증명해줄 필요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김수호 선수의 실력이 거품이었다라는 것을요.
네.
네.
<laughs> 에버클랜의 김수호 선수는 지난번 팔 강전 경기였죠. 프로팀과 대결. 정말 예상, 어, 예상평은 프로클랜이 이길 거다라는, 어, 그런 말들이 많았는데, 그걸
네.
예.
뒤엎고 김수호 선수가 다 잡아버렸어요.
네. 그렇죠. 그만큼 이 선수가 실력이나 여러 가지 쇼맨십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면에서 상당히 프로의, 프로의 자질에 굉장히 근접해 있는 선수예요.
어,
제가 그래서 또 이 선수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렇군요.
네, 드론 서치 가죠.
드론을 먼저 보내고 있습니다. 김성옥이라는 분이 전에 태성이가 내 소개를 너무 좋게 해줘서 고맙네.
예.
어, 임태성 선수가 남긴, 어, 응원을 보고
예. 예.
네.
이렇게 답평을 남겨주셨네요.
당시 그 임태성 선수가 비연 누나 이뻐요.
예.
예, 이런, 이런 응원글을, 어, 그렇죠.
어, 아, 이분이 비연 맞네요. <laughs> 비욘세 그거 따라한 건가요?
예. 근데 비연을 또 이어서 발음하면, 한 글자로 딱 발음을 하면 또 약간 또 이상해지죠.
예. 아, 그거 좀 그렇네요.
예.
자, 이번 엔트리에 부하 <laughs> 이호하고 등등 있는 거 봤는데 부하들 열심히 해요. 어, 대장인가 보네요.
예.
네.
저 김수호 선수가 아마 부하 팔 호죠? 칠 호인가요? 아마 그래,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자, 그리고 디제이 때 장우진 나도 나가고 싶어.
장혁 선수? 네, 안 되죠.
예.
네.
나오지 마세요.
<laughs>
그런가요? 그리고 판택의 박재정 선수는 C클랜 결승 진출.
어우, 예.
아, 드론이와 삼 대 딱 데리고 왔어요.
자, 빠르게 드론 보내가지고 상대 테크를 확인하고 있는 김수호 선수.
네, 뭐 one barracks 더블 정도 생각하는 것 같고요. 김수호 선수는 십이 드론의 앞마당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김태용 선수가 봤죠? 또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아직 spawning pool 안 지어져 있다는 거 봤어요.
네.
자, 두기. 단기로 위쪽으로 가서. 야, hatchery, 오!
와, 예. 삼 hatchery, 노, no spawning 삼 hatchery예요.
네.
예.
음, 좋습니다.
상, 상대방의 본진을 살펴보고 난 이후에 선택을 했죠, 김수호.
예.
네, 십이 드론 하고 드론 한 개 더 뽑고 십삼 드론 때,
예.
예.
와.
예, 세 번째 hatchery 지었습니다.
아무리, 예, 블리츠엑스가 롱, 그, 러시거리가 멀다는 걸 감안하더라도, 지금 같은 경우는 spawning pool 타임이 굉장히 뒤쳐져 있거든요.
네.
예.
그렇죠.
김태용 선수 bunkering 하지 말란 법 없어요.
근데 barracks가 너무 소극적인 위치에 지어져 있기 때문에, 예, bunkering이 약간은 힘들고요.
예.
그걸 이제 이용을 해서 그걸 봤으니까, 예, 저런 식의 플레이를 했겠죠.
예.
선택을 했겠죠. 그렇죠.
멀티 선택하고 있죠, 김태용.
네. 주구장창 드론만 나오고 있습니다.
네.
larva, 예, 모으지 않고요.
<laughs>
김수호 선수 no spawning three hatchery 그 이후에 spawning pool 계속해서 드론만 나오고 있죠.
예.
spawning pool 완성이 안 됐어요.
네, 뭐 이렇게 되면, 예, 그렇죠.
예.
적어도 정말 따뜻하죠.
예.
네.
자, 마린 한기 두 기까지 생산해서 지금 보내고 있는 김태용 선수.
네, 우리 저글링 생산되고 네 번째 hatchery 정도는 저기 이제 센터 멀티 쪽에다가, 예, 건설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렇죠. 김수호 선수의 배짱이라면 뭐 충분히 당연하게 그렇게 하는 거고요.
네.
어, 지금 들어왔는데요.
아, 예,
그래도,
입구 쪽 본의 아니게
예.
야, 그래도 왔어요.
피해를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자, 바로 변신 sunken으로.
예, sunken, 예, 그렇죠. 백 이하로 체력이 떨어지면은 그냥 완성되자마자 터집니다.
어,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그렇죠. 아, 아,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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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취소해야죠.
네.
자, 저글링 이제 나오겠죠?
아니,
예.
아, 예.
예.
깨던 건 봐서 <laughs>
<laughs>
예.
깨는 게 나은 것 같은데요.
예, 아, 어, 예.
그냥 빼버리고 있습니다.
네.
저렇게 되면 또 김수호 선수 입장에서는 또 고맙죠.
네. 자, 뒤쪽으로 빠져가고 있는 김태용 선수.
네.
아,
아카데미 빨리 올라가죠.
예.
그냥 남겨둔 건가요?
김태용 선수 입장에서는 뭐 상대도 부자지만 자신도 충분히 좋은 타이밍에 앞마당을 가져가기 때문에,
어, 마린, 뭐 이거, 이거 체크 못했어요.
이야, 한 번 툭 치고 밀고 가네요, 뒤로.
예, 테란 입장에서 전혀 불리할 것이 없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공격을 좀 소극적인 공격을 했는데,
컨트롤 해야죠. 컨트롤 해야죠.
어,
이거 또 밀고 가야죠. 밀고 가야죠.
그렇죠. 마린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자, 체력이
이 sunken colony도 마찬가지였고요.
야, 체력이 위태위태하네요.
지금 구예요, 구.
네.
예.
예. 언제든 깰 수 있다. 요는 남겨두고 간 것 같아요.
예. 정말 톡하고 손대면 터질 것만 같은 sunken이에요.
그렇죠.
네.
예, 당신을 만난 것이 클랜의 행운입니다. 사랑하고 믿, 믿고 있다고 하네요. 밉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믿고 있다는 거예요. 자, 드론. 아직까지 평화로워요.
lair가 약간 느린 것을 보면은, 예, 바로까지 하나요? lair가 좀 약간 늦죠?
예, 그리고 앞마당 가스채 준비까지.
그렇습니다.
네.
갖추고 있죠, 김수호. 자, lair가 조금 느리고요.
그렇죠. Lair 늦어요. 가스 백이 채취돼도 금, 벌써 채취됐을
예.
어, 위로 돌아서.
상황인데. 그렇죠.
그렇습니다.
일, 일부러 막는 거예요. Lair 늦는다는 걸 보여주지 않겠다라는 거죠. 저글링 나오죠.
예.
좋아요.
네.
자, lair가 이제 들어갔고요. 저글링 생산 꾸준히 해주고 있는 김수호 선수.
예, 하지만 예, 빠른 타이밍에 아카데미가 올라왔기 때문에 메딕이랑 starbase 금방 나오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야, 김수호 선수 다수 저글링 활용하는 거 지금 어느 정도는 김태용 선수가 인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네.
조심스러워요, 테란 러쉬가요.
자, 라인이 끝내줍니다. 에버라인. 저 옆에 계신 분은 캐논인가요?
그렇죠. 앞에 라인을 그대로 밟으셔서 이제 패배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네.
그래요?
라인이 제대로 된 예, 그런 경기를 오늘 보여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지금까지 라인이 지금 많이 흔들렸어요.
그렇죠.
야, 이제,
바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라인대로 가시면 돼요.
아, 아, 이경기
예.
네.
해설 두 세트 이기고 지금 너무 많이 기가 사라졌어요. 아, 김수호 선수 정말, 정말 이 경기 지면 진짜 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hatchery 늘려요, 김수호.
야, hatchery 또 줘요. 네.
좋아요, 좋아요.
hatchery 도안 네 개예요.
그렇죠. 이건 저글링 무탈이죠. 저글링 한번 찌르고 무탈. 그 무탈 저글링 활용해 주겠다라는 뭐 그런 의도
예.
예.
같은데요.
자, spire 올라가죠. 그리고 저글링은 지금 아래쪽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김태용 선수의 병력은 센터 쪽 다시 알아차렸나요?
예.
뒤쪽으로 빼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 저글링 두 부대 움직임이 지금 굉장히
야, 많은데요.
어, 저글링 꽤 많아요.
중요해요.
많아요, 많아요.
일꾼까지 잡아주고 있죠, 김수호.
아, 예, 아, 이 두 부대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자, 까먹을 생각 아직까지 barracks는 두 개밖에 없고요.
예.
아, 예측을 못한 것 같은데요. 이거 다 들어가, 이거.
예, 예, 예. 아, 좋아요, 저.
어, 올라가나요? 올라가나요?
sunken 두 개면 너무 뻔하거든요, 저글링 많다는
예.
네.
거.
야, 뺍니다. 캐논 소리가 들렸고요.
그렇죠. 빼야 되죠. 빼야 되죠. 본진에, 본진에 hatchery, hatchery들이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예, 금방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어, 아래쪽으로 오는데요.
아, 예, 예, 예.
야, 이거 걸렸고요.
자, 파악했죠?
그럼 뻔한 거죠. 저글링 무탈.
아, 저 김수호 선수 입장에서는 아쉬워요. 여기서 굳이 저글링 노출시킬 필요는 없었는데 말이죠.
그렇죠. 빨리 뛰어 들어가야 돼요, 본진으로.
자, 뒤쪽으로 빼고 있습니다. 김태용 선수.
네, 빨리 복귀해서 병력 다시 재정비해야 됩니다, 김태용 선수.
자, 저방면에 지금 메딕이 뒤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네.
자, 선택. 아, 뒤로 빼나요, 김수호?
그래서 일단 자신이 생각했던 그 타이밍이 약간은 안 먹혔습니다.
예. 자, 한번 타이밍을 잡아보려고 했지만, 알아차리고 뒤쪽으로 빼고 있는 김태용.
우리 two barracks에서 테크 탔기 때문에 vessel tech도 상당히 빠르죠, 지금.
예.
예. 보통 테란 대 저그에서 저그가 초반 저글링을 많이 생산한 경우 그것을 압박이 안 들어가면 저그 입장에서는 상당히 불안해요.
네. 네.
자, 앞마당까지 가져간 김태용 선수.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욱더 공격력이 막강해지고요.
그렇죠.
예.
네, barracks가 두 개인 상태에서 한번 찌르기도 가졌고 테크도 탔기 때문에 그게 싸먹혔다면 정말 예, 저글링 무탈에 아주 그냥 한 번에 무너질 수 있는 뭐 이런 타이밍이 왔을 수도 있었는데
예.
예.
잘 넘겼습니다. 김태용 선수가 눈치를 잘 챘어요.
Queen's Nest 가고 있는 김수호 선수.
네.
하이브 테크까지 준비를 하는데요.
예.
김태용.
그렇죠.
본쪽 방어 태세에 갖춰놓고 있습니다. vessel까지 찍혔어요.
네.
좋아요. 김수호 선수 빠른 하이브를 지금 선택을 하는 모습인데요.
네.
자, mutalisk 꽤 많은 숫자. 야, 들고 있었어요.
예.
all kill 저그.
네, 지금 오늘 보시면 됩니다. All kill.
네.
예.
<laughs> 그래요?
<laughs> 오늘 이제 아주 시원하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김수호 선수 all kill을 한번 해봤고요. 오늘은 역all kill의 날이죠.
그런가요?
그렇습니다.
자, 날아갑니다. 위쪽으로. 하지만 병력, 지금 방어 병력이 존재하고요.
네. 그렇죠. 이걸로 피해주고 이제 빠른 가디언으로 가겠다라는 건데 이걸로 피해를 거의 못 준다라면 가디언이 의미가 없습니다.
예. 자, 팩토리 쪽 한번 찔러주고요.
충분히 흔들어야 돼요. 충분히.
네.
어, 팩토리 쪽 아래에 있는 병력.
삼 hatchery spawning pool이라는 초반 빌드로 인해서 상당히 좋게 유리한 스타일로 가긴 했지만 역으로 또 초반에 저글링을 많이 생산한 것이기 때문에 mutalisk가 그다지 여유를 부릴 상황이
예. 어,
예, 어, 예.
아니에요.
절반 이하로 내구도가 깎였거든요.
어, 김태용 선수 이제는 수비 안 하면 이거 팩토리 날아가겠는데요.
어, 고쳐줘야죠. 예, 고쳐줘야죠. 예, 리페어 해야죠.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팩토리 날릴 수 있어요.
어, 그렇습니다. 지금,
어, 마린을 너무 좀, 예.
어, 마린도 이렇게 터뜨려주고 있고요.
Stimpack을 남용해서, 예, 남용해서 그런가요? 마린이 너무 많이 죽고 있죠, 지금.
자, 하이브 테크에다가 거기다 계속해서 저글링 늘리고 있습니다.
예. 어, 예. 아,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파벨 있어, 파벨 있어요.
들어가죠.
아, 벙커는, 벙커는, 그렇죠. mutalisk로 벙커 상태하면서.
자, 또 들어갑니다. mutalisk로 firebat 잡아주고요. 자, 저글링 갔어요.
막혔어요!
자, 위쪽에 팩토리는 수리 중. 자, 한번 공격을 노려봤지만 김택용 선수가 잘 막았고요.
예, 아, 경기가 안 풀리니까 지금 표정이 안 좋죠.
아, 이제 팩토리 역시도 지켜냈고, 이렇게 되면 김택용 선수의 조합된 한 방이 김수호 선수에게 굉장히 무겁게, 묵직하게 다가올 수 있어요.
네. 그렇죠. 탱크도 한 개도 안 잃었어요. 이제 꾸준히 꾸준히 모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irradi 또 개발 중.
야, vessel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팩토리 한번 찔러보고요.
아, 저렇게 뭉쳐있다가면 큰일 나죠, 김수호 선수.
자, 하이브 테크. 자, 조금 있으면 완성이 됩니다. hydra까지 뽑아주고 있어요, 김수호.
어, 예. 예, 가디언이 아니고 이제, 예, defiler 생산하고 lurker로 상대를 하겠다는 그런 의도인데, 지금 멀티가 상당히 늦었거든요, 김수호 선수가.
예.
예, 그러기 위해서는 분명히 이 mutal이라든지 조금 더 시간을 끌어줘야 돼요. 멀티가 돌아갈 수 있는
그렇죠.
예.
상황을.
어떻게 해서든 지금 테란의 움직임 자체를 묶어놔야 됩니다. 김수호 선수는요.
자, vessel 두 기까지, 그리고 김택용 선수는 앞마당 쪽에 벙커를 짓고 있어요.
예. 하지만 이미 김택용 선수가 나올 게 다 나왔거든요. 탱크도 많이 나왔고, vessel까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반드시 센터 싸움에서 한 번의 전투 싸움을 해줘야 됩니다.
예. 예.
예, 김수호 선수가 그 싸움에 모든 컨트롤에 그 컨트롤을 모든, 예, 신경을 써주고 걸어봐야 되겠죠.
이 타이밍에 김수호 선수 mutalisk는 테란 본인을 흔들어야죠. 흔들면서 남은 mutalisk guardian으로 변태시키면 되는 거고요.
자, 아래쪽으로 병력 배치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 김수호 선수 병력을 지금 모으고 있어요.
아, 예, 지금 히드라, 지금 속도 업그레이드가 완료된 모습이 보였는데, 이렇게 되면 lurker도 아니고, 저글링 히드라 그리고 가디언 조합으로 생각하는 건데요.
그렇죠. 네. 예.
자, 공격 타이밍을 잡고 있거든요, 김택용.
아, 예, 예, 아, 테란 러시 타이밍이 지금 상당히, 아, 무서워요, 지금.
어느 쪽으로 갈지.
예, 한 번쯤 스캔을 해서 가야겠죠.
어, irradiation 지금 개발이 돼 있을 거거든요.
Irradiate 건드려야죠.
아!
Irradiate!
아, 걸렸어요.
아!
아, 좀 빠르게 빼줬고요.
아우, 잘 뺐네요.
두 기까지,
예, 어, 이번
예, 아, 아.
두 기까지.
거, 이번 거.
어, 여기서는, 아, 데미지기 허용하네요.
야, 대박!
아!
와.
아, 예, 저, 잘 뺐어요. 잘 뺐지만, 테란의 지상 병력이 꽤 많습니다.
예, 메딕이 앞에 있어야 되는데요.
자, 뒤쪽으로 한번 싸워주고 병력 빼고 있죠, 김수호.
네.
하이브 테크 완성.
예, 현재까지는 김태용 선수가 할 만한 게 사실인데, 지금 이 전투, 저 병력이 어느 정도 저그한테 데미지를 주느냐. 어, 이 병력 빼준다면 김수호 선수 충분히 할 만한데요.
예, 가디언 선택하고 있는 김수호.
예. 아, 그래도 상황이 괜찮았던 거는 김태용 선수, 김, 김수호 선수의 가디언이 좀 수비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곳에서 변태를 시키게끔 한 거.
예.
예, 그런 것에 의미를 둬야 됩니다. 저 아주, 예, 전, 전 진출 타이밍은 정말 괜찮았습니다.
예, 하지만 아직까지 김태용 선수가 일곱 시 지역 멀티를 견제를 하고 있지 않죠. 병력은, 아, 가고 있네요. 아,
네, 예,
아,
저거, 저거, 저거.
그렇죠.
이제 여섯 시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그렇죠.
이 병력들.
탱크는, 예, 다 뺐죠.
아, 저 너무 아픈데요, 이 움직임.
자, 끊어줘야 돼요. 센터 쪽으로 김수호는 센터를 선택합니다.
아, 김수호 선수 병력 일곱 시에서 점점점 멀어져 가고 있고요.
자,
어, 그리고 센터 쪽 멀티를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상대방 병력까지 오는 걸 봤습니다.
예.
확인까지 됐죠.
야, 야.
자, 가디언까지 끌고 갑니다, 김수호.
야, 이렇게 되면 가디언 동반해서 가디언의 진군 타이밍에 맞춰서 지상 병력도 동시에 들어주, 가주는 올인러시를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김수호 선수.
그렇죠. 이 마지막 러시를 이거 만약에 막히면 김수호 선수 의미 없습니다.
어? 자, Overlord 다수가 지금 가고 있거든요.
발키리 나왔죠, 발키리.
예, 하지만, 하지만 김수호 선수 Scourge 동반될 거예요.
갑니다. 안쪽에 한기 가디언까지 확인했죠. 자, 탱크라인, 탱크라인 걷어내고요. 마린들, 아, 메딕이 없어요.
야, 이 좁은 지역에서, 예, 그렇죠.
어, 좋아요, 좋아요.
자, 하지만, 하지만.
병력 대기 지금 충분히 보면서, 아, 하지만 문제는,
야, 이엠피 있고요.
아, vessel이 문제예요, vessel이.
문제는 이거예요.
야,
김태용 선수가 테크가 굉장히 빨랐지 않습니까?
예. 예, 발키리가, 예, 좀 더 모으나요?
아, 이거 정말, 정말 이거, 지금 타이밍 아니면 저거 정말 힘들거든요.
야, 심시티 보세요, 심시티.
자, 치고 올라갑니다. 어, 심시티.
야.
자, 이쪽 라인에 다 걷어내야 되고요. 위에 발키리 한기가 있어요. 두 기네요. 자, 이 발키리들 한번 제거를 해줘야 되, 됩니다.
아,
히드라, 히드라.
아, 발키리는 조금 약간 아쉽게 이러는데 뒤에 이 마린까지 합세를 한다면 충분히 막아낼 수는 있는 병력이고요.
예.
김수호 선수 지금 입장에서는 지금 컨트롤이 생명인데, vessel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게
어, 예,
아,
문제예요, vessel을.
가디언, 예. 가디언과 히드라가 따로 따, 싸우, 따로 싸웁니다, 지금.
예, 컨트롤 해줘야 되는데요.
아,
예, 완벽히 막혔죠.
여기서 병력 깔끔합니다, 김수호.
김수호 선수가 지금 추가 멀티, 추가 가스 멀티가 없다는 걸 생각해 봤을 때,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김수호 선수의 유닛은 한정돼 있단 말입니다.
그렇죠.
hatchery 수와 별개예요. 자원 상황이 또 맞물려 있어서.
네.
예. 자, 센터 병력은 가디언을 통해서 막아내고 있고요, 김수호. 앞마당 공격 들어갔어요. 막힌 이후. 자, 다시 짜낸 병력이에요.
아, 지금 이 병력 가서 이걸 진작 잡아먹었어야 되는 병력이었는데, 이미 가스멀티 하나를 허용해 준 후에 저 병력을 괴멸시켰다는 건 이미 한 발짝 늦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거든요.
네. 그렇죠. 저 병력을 잡는다 하더라도 지금 의미가 없는 게 김수호 선수의 병력들은 러커도 아니고 저글링 히드라의 가디언입니다.
예.
하지만 발키리가 어느 정도 생산되어 있고 저글링 히드라는 마린 메딕에게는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전혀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리고 defiler가 조합되어도 지금 뚜렷한 답이 없는 것이 상대의 vessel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scourge를 생산할 수 있는 가스가 충분치 않다는 게 문제죠.
네.
이제, 자, vessel이 가디언을 발견했습니다. 이레디에 이거는 시간만 지금 계속 했거든요.
그렇죠. 야, 발키리!
아, 아, 발키리까지 이병력 어떻게 잡아냅니까?
정말 테란 입장에서는 제공권을 럭셔리하게 장악하고 있어요.
네.
예.
발키리 vessel.
자, 계속해서 지상병력까지 합류를 하고 있죠. 김태용 선수. 어, 오늘, 자, Defiler 마운드에서 나온 Defiler, Defiler가 지금 밖에서 펼쳤는데,
아, 예. 예.
네, Dark Swarm 펼친 건 좋은데, 이렇게 김태, 그렇죠.
아, 받쳐줄 병력이 없어요.
김태용 선수가 또 앞에 나와서 이렇게, 예, 전진을 하, 지금 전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피해볼 거 없죠.
예.
그냥 뒤, 뒤로 빼면 되거든요.
예.
그리고 defiler는 또 공부를 할 수가 없는 것이 상대 vessel이 있기 때문에 상대 앞마당, 상대 입구 지역에서 펼쳐져야 의미가 있는 그 Dark Swarm이 센터에서 펼쳐지고
네. 야.
이야, Overlord 그냥 두고 가네요.
있다는 거죠.
네.
아, 정말 정말 가슴이 아파요, 김수호 선수.
야, Overlord 다 잡히겠네요.
자, 순식간입니다. 여섯 시 쪽으로 가서 공격하고 있는 김태용.
아, 이게.
야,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시클랜 오늘.
이야, 김태용 선수가 지금 오늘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요.
예. 네.
야, 김태용 선수.
아주, 예, 침착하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얼핏 보면 박태민 선수 조금 닮은 것 같아요.
예.
네, 예, 멀티까지도 다 성공했고요.
정말 사람의 눈빛이 날카롭고,
네.
네.
뭐라 할까요? 침착하고 안정적인 그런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laughs> 저기 있는 Overlord 찾게 되면 정말, 예, 로또죠.
어, 이거는 아주 그냥
<laughs>
아까도, 그렇죠.
큰일 나는 거죠.
아까 분명히 봤거든요.
아, 그러면 그냥 살려주는 의미인가요?
지나가면서.
아, 정말 저 발견하면 안 됩니다.
네.
하늘이 무너지는 거죠.
자, 김포 쪽으로 병력이 가고 있습니다.
예, 파벳도 많아요.
바이오닉 병력들 센터.
예, 파벳도 많기 때문에, 야, 파벳 많죠.
공이 방일업 돼 있죠.
예, Dark Swarm 안에서도 이제 문제가 없어졌습니다.
예. 자, 어떻게 내려가 볼 수가 없네요. 러커도 안 보이고요. 이 병력만으로 저 병력을 잡아야 되는데 메딕이 무섭거든요.
야,
그렇죠. 마치 오리지널 싸움인데 오리지널 싸움에서 메딕이 추가됐다라는 것. 당연히 마린 메딕을 이길 수가 없는 그런 유닛 구성이죠.
네.
그렇죠. 상당히 클래식한 지금 전투의 한 장면을 봤습니다.
예.
이야, 파벳이 부대 단위로 지금 오고 있어요.
야, Dark Swarm 대비까지 김태용 선수 정말 오늘,
어, Overlord 발각됐고요.
야, Overlord!
아, 이게,
다, 다 파괴되네요, 그냥요.
아, 이게 무슨 정말,
야, 이쪽까지 압박, 김수호 선수.
그렇죠. 김수호 선수 빨리 Overlord 찢어야 돼요.
예, 아, 쪽으로 러커가 있어요.
아,
러커가 있는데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는 김태용 선수. 방어라인 갖춰놓고 있는 김수호.
예, 예.
이 병력은 어떻게든 잡아내야 하고, 역전의 발판을 만들어봐야 된다. 아, Plague.
아, 예, 일단 수비는 돼요. 일단 수비는 되지만,
예.
네.
아, 김수호 선수 진짜 암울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것이 아직도 확장을 일곱 시에 지금 시도를 하고 있지만,
예.
네.
실질적인 확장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활성화를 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 이미 테란은 뭐 command center가, 예, 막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다섯 시도 가져가고요. 언덕 멀티도 있고요.
아, 정말, 예, 오랜만에 베르트랑 선수 보는 것 같아요.
네.
야, 아래쪽으로 다시 병력 보내고 있는 김태용 선수. 시간을 안 줍니다.
아, 김수호 선수의 확장기지 쪽으로 병력 보내서 공격을 퍼붓고 있네요.
예, 보통 뭐 프로게이머의 경우도 좀 그렇긴 하지만 특히 프로 아마추어 같은 경우는 자신의 컨디션, 그날의 기세에 따라서 자신의 실력 자체가 변동이 굉장히 크거든요. 아, 오늘 김태용 선수가 굉장히 컨디션 좋고 경기력이 정말 엄청난데요?
예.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잘 돼 있어요. 공삼 방 이업.
야, hatchery를 그냥 시원하게 구워버려야 돼요.
그렇죠.
네.
다 타버리겠네요.
네.
자, 발키리는 그대로 쌓여 있고요.
이제 쇼 갑니다. 네, 이제, 이제,
뭔가요?
야, 이건, 이건, 이건.
이제, 야, 버스 왔어요.
예.
이건 김수호 선수 입장에서 정말 부패해요. 아, 정말. 제가 다 지금 부패합니다.
자, 히드라도 어떻게 못해보고 빼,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C클랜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제 버스가 이제 도착을 했어요.
아, 그런가요?
네.
네.
부패 나도 가지가지합니다.
자, 지금 bionic 병력이 확장 기지 쪽으로 가서 다 파괴를 하고 있고요.
네.
소수의 병력만 보내도 파괴를 할 수가 있어요.
히드라를 하벳으로 상대해주는 저 자신감.
예.
네.
야, 야, 오팩스를 동시에 늘렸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김수호 선수 입장에서 어이없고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까?
예. 과연 뭐가 나올까요? 네.
네.
골리앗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한번 지켜봐야죠.
아,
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병력 생산 되자마자 계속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네.
김태용 선수는 자신 병력 그냥 방어전만 해서 바꿔만 줘도 유리해요. 자, 오는 병력도 잡아먹고,
아, 정말, 정말 저 김수호 선수의 조촐한 병력이 제 가슴을 정말 아프게 합니다.
야, Plague.
자, plague, medic들이 많이 맞았고요.
네.
예.
자, 이제 팩토리와 barracks에서 병력이 다시 쏟아지겠네요.
네, 마지막에 오른쪽 동쪽 지역을 아주 다 가져갔네요, 김태용 선수가.
아, 지금 팩토리에서 어떤 종류의 유닛이 나오고 있나요?
예, 골리앗.
자, 골리앗,
아,
그렇죠,
골리앗이 나오고 있네요.
진짜.
골리앗. 야, 골리앗.
아,
자, 방어라인 형성을 하고 센터 쪽에 자리 잡고 있는 김태용 선수.
야, 이건,
메카닉과 bionic의 만남. 예, 김태용 선수 아주 많은 걸 보여줍니다, 오늘.
야, 이건 정말 김수호의 굴욕입니다.
네. 기계와 보병사단이네요.
예.
아, 그리고 또 이게 김수호의 굴욕으로만 그치면 또 괜찮은데, 이게 또, 결국 또 신기수의 굴욕까지 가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렇죠. 엑스맨은 죄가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밝혀줄 수 있는 그런
어, 그렇군요.
아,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bionic 병력과 그리고 추가로 나온 메카닉 병력들.
일단 이제 스펙 대대 보내고요.
아, 스캔에 지금 바로 걸렸어요.
네.
야, 정말, 정말 김수호 선수 억장이 무너지겠습니다.
예.
자신도 분명히 스캔 뿌려진 거 봤어요.
예.
예.
하지만 또 안 갈 수도 없어요.
발키리 가죠! 적절한 대응이에요.
자, 자, 오는 길목에 발키리가 먼저 가 있고, 가 있고요.
뭉쳤어요. 또 overlord 게다가 뭉쳤어요.
아,
자, overlord 쪽으로 다이렉트로 오나요?
어쩔 수 없이 다시 내려야죠.
야, 발키리!
어,
어, 바로 오고 있어요. 빨리 내려야죠.
어, 순식간에 순식간. 발키리는 뭐 파괴도 안 되네요. 여기서 plague 다시 뿌렸어요.
네. <laughs>
지금 이 타이밍에서 뭐 발키리가 그냥 무의미 없이 다 죽는다고 해도 김태용 선수의 유리함은 전혀 뭐 차등에 뭐 변화 사항이 없습니다.
네. 그렇죠.
야, 이번에는 제대로 뿌렸네요.
야, 하지만,
다, 어!
이거는 아주 기분 좋게 자원간 듯한
하지만, 예.
그렇죠.
예. 아, 괜찮아요.
느낌이에요. 네.
야.
경기는 졌어도, 아, 이번 plague는 완전 제대로 스트라이크였어요.
아니, 이렇게 제대로 들어갈 수가 있나요?
야, 그 가장 많이 들어간 경우의 플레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그렇죠.
예.
들어요.
제가 본 plague 중에 처음이에요.
네.
이건 뭐 plague의 범위를 측정할 때, 시험할 때 저렇게 가운데 뿌리곤 하거든요.
예. 네. 그렇죠.
자, 기계화 부대 오죠.
그것도,
이제 기갑 부대 왔습니다.
예. 자, 탱크와 골리앗, 골리앗 다수입니다. 거기다 메카닉 병력까지.
아니, 지금 김태용 선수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에요? 이기적인 거 아닌가요, 지금?
예.
조금 유리하면 쉬는 시간도 좀 주고 그래야죠.
위험합니다. Plague.
어, 상황을 이렇게 후반까지 몰아치면 진짜, 에버클랜 진짜 우리 무슨 일이 될지 몰라요.
야.
거품이다라는 건 확실히 보여주겠다라는 그런 확고한 의지죠.
어, 제제 경기 끝났습니다.
네.
삼 세트 경기. 이야, 삼 세트 경기까지 김태용 선수가 승리를 거뒀어요.
김태용, 야.
아, C클랜의 또 한 명의 영웅이 탄생이 되는 순간입니다.
처음 웃었어요. 오늘, 야, 그만큼, 아,
예.
아, 지금 무슨,
고삐를 늦추, 늦추지 않았다는 거죠.
웃음이었나요?
네.
아, 그렇죠. 이제는 더 큰 먹거리를 지금 가져가는 게 익숙한가 보네요. 아, 밥도 안 먹고 왔다는 김수호 선수.
네.
자, 이번 경기 패에서, 자, 저 닭다리를 들고 가지 못했습니다.
밥도 안 먹었는데 오늘 결과는 이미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가셔서 식사하고 오셔도 될 듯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지금 세트 스코어 삼 대 영으로 C클랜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명의 선수가 무너지면은 에버클랜은 완벽하게 침몰하게 되고요. C클랜은 결승전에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네.
예. 아, 에버클랜의 권구 클랜 마스터의 슬픈 표정과는 상반되게, 아, 여기는 완전 잔치집인데요?
아, 맛있겠네요. 네.
네, 아주 취한데요, 다리가?
그렇죠.
<laughs> 네.
튼튼한 닭이에요.
야, 저 시골 저 표정 딱, 아, 정말 그 할머니가 담아주신 그런 다, 그런 사이즈예요.
믿었던 김수호 선수 카드까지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에버클랜 마지막 선수를 믿어봐야 되는 거예요.
정말 경기 자체에 대해서는 더 이상 논하고 싶지도 않은 마음이고요.
예.
에버클랜의 마지막 선수가 누가 될지, 정말 그 선수는 이게 어깨가 무거운 것이 한 번 치면 끝 아닙니까?
네.
전략 자체의 선택에 있어서도 굉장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요. 전략을, 모험적인 전략 자체를 불가능하고, 그것을 또 이미 상대 C 선수들에게 간파 가능하기 때문에, 아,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는 마음입니다. 에버클랜.
야, C클랜은 상대적으로 분위기가 좋죠.
매우 좋죠.
저, 저 하얀 티 입으신 분은 계속해서 맛있게 들, 들고 계세요.
와. 오늘 음식들이 상당히 이제 퀄리티도 있고, 그리고 맛도 있는, 뭐, 아주 좋은 음식들이 준비가 됐네요.
네. 네, 튀긴 음식이 아니라 훈제인 것 같네요.
예, 더 아주 담백하고 맛있죠.
예, 그렇습니다.
야. 야, 김수호 선수 입장에선 초반 저글링 무타를 상대방에게 들켰다라는 건, 김태용 선수가 잘해서, 예, 확인을 한 거겠지만요. sunken 두 개였을 때, 그리고 하나는 좀 병든 sunken이었거든요. 좀 많이, 예, 다친 sunken이었는데 충분히 들어갈 만한 상황에서 상대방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들어가지 않으면서 좀 방어적으로, 그리고 딱 병력이 모였을 때 한 방 치고 나온, 예, 이런 아주 김태용 선수의 아주 감이 좋은, 예, 그런 경기를 마음껏 볼 수 있었던, 예, 한 장면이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삼 세트 경기까지 끝이 났습니다. 이 사 세트 경기, 잠시 후에 펼쳐질 사 세트 경기, 여기서 김태용 선수가 한 명을 꺾게 되면 all kill로 결승전에 가게.